참새방앗간처럼 아이들이 줄지어 모여드는 곳이 있습니다.
학교 갔다 와요?
꿈꾸는 도자예술가 꿈의 학교인데요. 수년 전 이 마을에 터를 잡은 조영일 도예가가 자신의 공방을 기꺼이 학교로 내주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도자기에 관심 있는 포곡 읍 지역의 초중고등학생들을 중심으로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이곳 선생님들 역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이들이 원하는 내용에 귀 기울이고 아이들이 하고 싶은 것을 이끌어주는 일입니다.
만들 때 힘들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재미있어요?
네.
집이랑 학교 같은 데서는 간단하게만 만드는데 여기에서는 조금 더 어려운 거랑 새로운 거를 배워가지고 신, 재밌어요.
도예로 인한 뭐 재능 기부 이런 걸 꽤 많이 해고 왔었고 관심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어, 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그런 걸 모색해보고 있는 찰나에 어, 잊고 있던 거를 거기서 한번 학교에서 마을에서 한번 제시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사업계획서를 살펴본 다음에 같이 이제 동참하게 되었죠.
꿈꾸는 도자예술가 꿈의 학교는 아이들뿐 아니라 이웃 어른들이 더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참여해줘가지고 라인도 이것도 있으니까
아이들이 하는 거를 같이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하는 마을 또 주민들이나 어르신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예, 이렇게 봐주고 서로 응원해주고 아이들도 이제 그렇게 보면서 이제 어른들한테 인사할 수 있고 또 이제 어른들도 지나가면서 아이들 이렇게 인사 잘 받아주고 예.
그래서 음, 그렇죠.
마을의 교육복지협의체 차원에서 이웃들이 힘을 모아 꿈의 학교를 열었기 때문입니다. 이장님은 아이와 어른들 사이의 메신저죠.
마을회관하고 노인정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우리 그 꿈꾸는 도자예술가 마을 그 학교 꿈의 학교 저 사업 얘기도 좀 드리고 다음 달 좀 큰 행사가 있는데 거기 참여 같이 하실 수 있나 하고 좀 말씀 좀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포곡읍은 우리 아이들은 마을이 함께 키운다는 꿈의 학교 지향점을 실제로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부탁을 드려서 그럼 시범적으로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했더니 도예가 선생님이 흔쾌히 오케이를 하셨어요. 그래서 많이는 못하더라도 그래서 올해 맛배기를 한번 해보시고 내년에는 정식으로 만약에 도자, 도자 수업을 하시겠다 하면은 정식 커리, 어, 어르신들 커리큘럼을 만들려고 해요.
조만간에 아이들과 어르신들이 함께 도자기를 배우면서 소통하는 시간을 계획 중인데 반응이 괜찮습니다.